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일드 로봇의 탈출 다 읽으셨나요? 자, 오늘로 이 와일드 로봇 시리즈 우리가 읽은 두 권의 여정이 끝이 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저는 이 와일드 로봇의 탈출은 그 이전 이야기의 연장선상에서 쭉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으로 읽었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어, 우리가 그동안 품었던 의문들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가 나왔었고, 그래서 아, 두 권을 같이 읽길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우선 이 와일드 로봇의 탈출의 배경이 되는 곳은 바로 도시예요. 이 전의 이야기는 모든 것이 그 섬 안에서 이루어졌다면 이번 이야기는 로즈가 도시에 가서 농장에서 일을 하는 로봇으로 나오게 되죠. 어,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정말 우리의 미래가 이렇게 될까? 아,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굉장히 호기심 있게 읽었어요. 만약에 이렇게 로봇들이 지금 사람이 하는 일을 도맡아서 하게 되면 과연 그런 사람은 어떤 일을 하면서 <laughs> 살게 될까? 어, 이런 의문도 들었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읽으셨나요? 로즈가 그 농장에서 굉장히 잘 적응하고 어, 농장에서도 또 그 로즈의 특별한 재능, 배우는 재능을 <laughs> 활용해가지고 잘 배우고 익혀서 농장 일을 잘 돌아가게 이렇게 만들어 놓죠. 아이들과도 잘 지내고. 그렇지만 로즈는 항상 자기는 여기에 속해 있지 않다. 나는 나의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내 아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이 이렇게 아주 굉장히 좋은 환경에 있더라도 여기는 내가 속한 곳이 아니다. 나는 이거 말고 다른 일을 해야겠다. 다른 장소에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회사에 다닐 때 그랬었거든요. <laughs> 대학을 졸업을 하고 뭐 이력서를 내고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출근하고 퇴근하고 회사에서 하는 일들이 아, 정말 이 일은 내가 할 일이 아닌데 라는 생각? 그리고 조금 자유롭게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월급을 많이 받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다 저를 잘 대해주셔도 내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닌데 나는 이거 말고 좀 내, 나 자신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로즈처럼 <laughs> 내가 속한 곳은 여기가 아닌데 나의 고향은 여기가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드신 적이 있으셨나요? 농장에 있는 자야라는 아이가 로즈야, 너 혹시 넌 정말 결함 있는 로봇이니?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로즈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I feel different. 나는 결함이 있는 게 아니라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Is being different the same as being defective? 좀 다르다는 게 결함이 있는 것과 같은 걸까? 이렇게 물어, 물어보죠.
그러니까 자야가 아니, 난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사회에서 요구하는 어떤 자격, 어떤 틀에 맞춰져 있지 않다고 해서 결함이 있는 거는 아닐 수 있죠. 근데 사람들은 너가 틀렸어, 잘못됐어, 넌 결함이 있는 로봇이야, 고쳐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건 결함이 있는 게 아니라 남들과 좀 다를 수도 있는 거예요. 남들보다 좀 예민할 수도 있고, 남들보다 좀 더 많이 자야 될 수도 있고, <laughs> 남들과는 좀 다른 각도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걸 로즈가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즈는 자기가 결함 있는 로봇이라는 그 로봇 공장의 손가락질과 이 로즈를 잡아가려는 이런 갈등 속에서도 이겨내고 집을 향해서 막 탈출을 시도를 하게 되죠. 여기서 이 정든 농장 동물들이 이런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백이십사 페이지에 나오는 대화인데요. Rose listens to us and treats us with love and kindness, and she makes our lives as comfortable as she possibly can. 로즈는 농장에서도 동물들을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을 만큼 편하게 대해줘서 이 동물들의 삶을 조금 더 편안하게 도와주는 일을 했죠. 그리고 친절하고 사랑으로 동물들을 대해줬고요. 그래서 동물들이 아, 로즈가 떠나면 우린 정말 로즈를 그리워할 텐데 이렇게 얘기하는 대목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어딜 가나 잠시 잠깐 머물러더라도 주변에 좀 따뜻함을 풍기고 그 사람이 떠났을 때 그 빈자리가 조금 아쉽게 느껴지고 보고 싶은, 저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laughs> 읽으면 읽을수록 로즈라는 캐릭터가 진짜 매력적이죠. 로즈는 그 섬에서처럼 자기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으면 그걸 향해서 막 이렇게 실행해 나가는 실행력도 있죠. 그래서 정말로 이 도시를 탈출할 계획을 세우게 되고 착착착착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의 집을 향해서 막 도망을 치다가 결국에 로즈는 정말 자기를 만들었던 공장, 그 무서운 괴물들에게 잡혀가게 되고요. 그리고 자기를 만든 박사를 만나게 돼요. 그 조물주죠. <laughs> 만나서 로즈는 그동안에 자기가 갖고 있던 의문들을 박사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 섬에서 어떻게 동물들의 이야기를 듣고 같이 대화를 하고 친구가 되고 브라이트빌과 가족을 이루게 되었는지를 박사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로즈가 박사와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I once suggested to a group of wild animals that my purpose might simply be help others. 섬에 살았을 때 동물들한테 자기가 세상에 나온 목적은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라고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다고. 그러니까 그 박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When you put it that way, put it that way라는 말은 굉장히 자주 나오는 관용구예요.
어, 그렇게 생각한다면, 네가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Your purpose does sound rather grand, doesn't it? 어, 너의 목적은 굉장히 큰 걸로 보이는데 작은 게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로즈는 처음에 태어날 때부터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태어난 로봇이었어요. 그런데 그 돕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도 찾아가는 그런 여정을 걷게 되죠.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어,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책이 조금 새로운 시각을 열어준 것 같아요. 살면서 잠깐이라도 뭐 인생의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다른 사람을 돕는데 쓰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어, 조금 더 세상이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 같다는 생각? 예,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자라나는 아이들이 이 책 두 권을 읽는다면 이 책을 읽고 로즈의 행동이나 마음, 그리고 로즈의 이런 의지력, 실행력을 배운 아이들은 살아가면서 조금 더 힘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전체적으로 저는 이 두 권을 읽으면서 미래의 로봇은 과연 어떤 모양일까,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그런 점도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 그 로즈라는 로봇이 행동하는 것, 남과 어울리는 것, 그리고 남을 돕는 것, 어, 그리고 남을 용서하는 것, 자기의 목표를 세우고 어떤 어려움에도 실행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읽으면서 정말 제가 생각해보지 않았던 많은 요소들을 생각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북클럽을 하면서 같이 읽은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 두 권을 읽으면서 어떤 점이 제일 재미있으셨나요? 어떤 점이 제일 인상 깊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우리 또 같이 재미나게 얘기 한번 나눠봅시다. 다음 책은 아토믹 해비츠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으로 번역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저도 이렇게 두 권을 다 가지고 있고요. 이 책은 자기계발서여서 우리가 읽은 이 와일드 로봇하고는 조금 다른 단어들이 나오긴 해요. 그런데 오히려 문장이 더 명확하게 나누어지고 같은 의미의 말이 반복이 되는 경향이 있어서 앞에 한 세 챕터 정도만 집중해서 읽으신다면 오히려 더 수월하게 읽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다 같이 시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 책을 어떻게 읽을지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우선은 책 준비하시고 기다려주세요. 열심히 유튜브 북클럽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책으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